자, 110페이지 부사. 이제 긴 문장으로 왔습니다. 짧은 문장 연습했고. 자, 한번 가볼게요. 하셨죠? 1번. 곧 난 흥미를 잃어버렸고 다음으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싶지도 않았다. 자, 일단 천천히. 곧 soon 나는 잃어버렸다. I lost 뭐를? 흥미를 interest를 interest가 흥미죠. 잃어버렸고 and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았다. 안 돼. 그냥 I didn't want to, I didn't want to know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 뭐뭐 하고 싶지도 even을 쓰려면 not 이게 저 조동사가 didn't가 지금 조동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부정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 거기다가 even을 써요. 그래서 I didn't even want to know. 다음으로 뭘 해야 할지 what to do next가 되겠죠. 그러니까 what to do도 지금 그러니까 어때요? 요 문장 하나를 보면 아, 지금까지 쭉 쌓여왔던 것들이 여기에 딱 결집돼서 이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한 부분을 그냥 대충 그냥 모르고 오면 쓰고 싶어도 잘 안 써져요. 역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역시 동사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곧 나는 흥미를 잃어버렸고 뭘 다음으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싶지도 않았다. Soon I lost interest and didn't even want to know what to do next. 이렇게 가집니다. 그죠? 됐습니다. 그리고 2번. 난 왜 수민이가 그렇게 차갑게 날 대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 내가 거기서 어떤 실수라도 했나? 이렇게 왔죠. 나는 이해할 수 없었어. 그러니까 그냥 쭉 보면 와, 이거 이러지만 주어 잡고 싹 땡기면 돼요. 그죠? 나는 이해할 수 없었어. I couldn't understand 또는 I didn't understand. 왜? Why? 수민. 그죠? 뭐 했는지? 수민이가 대했는지. Treated me. 어떻게? 차갑게. 그렇게 so coldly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왔죠? 그리고 내가 거기서 어떤 실수라도 했나? 의문문이죠. Did I make any mistake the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역시 그냥 지금 쭉쭉쭉 잘라서 한번 본 거예요. 노파심에. 근데 쭉 가시면 돼요. 나는 이해할 수 없다. I couldn't understand why 수민 treated me so coldly. 내가 뭐 실수를 했나? Did I make any mistake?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any 같은 경우는 이 부정문 그리고 이 의문문에 쓰죠. 그냥 그거 노파심에 한번 적어놔 봤습니다. 옆에. 자, 그리고 3번은 2번도 응용 문장 만드실 수 있겠죠. 왜 누가 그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 이 말 얼마나 많아요. 그죠? 왜 그가 날 싫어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뭐 이런 것들. 우리 앞에서 이거 명사절 할 때 많이 했죠. Why 명사절. 그리고 3번은 아주 힘든 날이었다. 그래서 난 조용히 혼자 쉬고 싶었지만 그들은 일찍 떠날 것 같지가 않았다. 아주 힘든 날이었다. 비인칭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it is 과거니까 it was, it was a very hard day 또는 뭐 tough day 이런 거 쓰시면 되겠죠. difficult day도 좋고. 그런 날이었다. 그래서 나는 so I 뭐뭐 하고 싶었다. I wanted to 쉬다, rest 조용히 맞나? 혼자서 조용히 alone quietly. But they 뭐뭐 하는 거 할 것 같지 않았다. They didn't seem to 떠나다, leave 일찍 early 이렇게 됩니다. 자, 너무 이렇게 뻑뻑하게 가나요?
그냥 쭉 가면 아주 힘든 날이었다. It was a really tough day 또는 hard day. So I wanted to rest alone quietly, but they didn't seem to leave early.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 많죠. 이렇게 같이 뭘 사람들이 왔는데 아, 좀 빨리 가줬으면 좋겠는데 갈 것 같지가 않아. 그죠? 빨리 갈 것 같지가 않아. 그 그것만 딱 떼서 볼까요? 그들은 빨리 갈 것 같지가 않았다. 그렇게 보이지가 않았다. They didn't seem to leave early. 요것만 해도 좋은 문장이 되겠죠. 자, 그리고 4번. 몇 분 후 물이 끓기 시작할 거야. 그러면 온도를 낮춰라. 몇 분 후. A few minutes later, some minutes later. 이렇게 되겠죠. Few minutes later, the water will boil 해도 되는데 끓기 시작할 거야 하니까 will begin to boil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then 그때 가서 뭐뭐를 낮춰라. Lower the temperature, lower the heat. 여기서는 heat, 열이죠, 열. 그러니까 불을 낮춰라. 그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lower the heat 이렇게 하면 불 낮춰 이 말이 되는 거야. 물 끓으면 불 낮춰라. 좀 다시 말하면 물 끓으면 보리차 넣고 불 꺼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5번은 난 컴퓨터를 켜고 게임을 막 시작하려고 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더니 아버지께서 들어오셨다. 와, 짜증나죠. 이제 집에 아무도 없어. 이제 그래서 컴퓨터 좀 켜고 자유롭게 좀 옆에 저 과자도 좀 갖다 놓고 게임 딱 하려고 그러는데 와, 아버지가 돌아오셨습니다. 환장할 노릇이죠. 그 상태입니다. 자, 한번 다시 볼게요. 난 컴퓨터를 켜고 게임을 시작하려고 했다. 근데 막 뭐뭐 하려고 했다. Be about 모르면 못 씁니다, 이거. 그래서 I turned on the computer and was about to 뭐 begin the game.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네. 그리고 바로 그때라고 했는데 그냥 그때 하면 then 하면 되는데 just가 바로 뭐뭐뭐 그때니까 just then 하면 바로 그때라는 뜻이 아주 좋은 표현이니까 알아둬요. The 현관문이 열리니 the front door opened and my father came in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상황이 쭉쭉 연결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건 길어 보이지만 자르고 자르면 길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돼요. 그렇죠? 나는 컴퓨터를 켰다. 게임을 시작하려고 그랬다. 현관문이 열렸다. 아버지께서 들어오셨다. 그냥 보면 길지만 사실은 긴 문장도 아닌 거죠. 다시 가볼까요? 나는 컴퓨터를 켜고 막 게임을 시작하려고 그랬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더니 아버지께서 들어오셨다. I turned on the computer and was about to begin the game. Just then, the front door opened and my father came in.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경우 많죠. 막 뭐뭐 하려는데 뭐가 되더라. 이런 거 많아요. 난 막 잠이 들라 그랬다. 근데 그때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하실 수 있겠죠. 이런 응용 문장. 아, 자, 그리고 6번 가보면 나는 겨우 이틀 전에 이 휴대폰을 샀지만 이게 지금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어. 이게 말이 돼? 그죠? 이틀밖에 안 돼, 산지. 이거 나는 샀다 이 폰을 겨우 이틀 전에. I bought this cell phone just only 2 days ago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2 days ago만 써도 이틀 전에가 되지만 겨우 이틀 전에니까 only, 여기는 only 적었네요. Only 2 days ago.
샀는데 but 여기서는 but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이게 it 작동이 안 되고 있다니까 진행이에요. It is not working 적절히 properly 제대로. 이게 말이 돼? 말이 되다. It makes sense였죠. It makes sense. 그러면 makes에 does가 튀어나와서 does it make any sense? 이렇게 되겠죠. Does it make sense? 이렇게 갔어야 돼요. 한번 더 가볼까요? 나는 겨우 이틀 전에 이 폰을 샀다. 근데 이게 지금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 이게 말이 되나? 자, 따지러 간 거예요. 아저씨, 나 이거 이틀 전에 샀는데요. 제대로 안 돼요. 말이 돼요, 이게? <laughs> 이렇게. 자, 한번 가봅시다. I bought this cell phone just only 2 days ago, but it doesn't work. It is not working properly now. <laughs> 이렇게 됐나? 아, 헷갈려. Does it make any sense? Does it make sense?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됐고, 이 온라인 과정에 가입하는 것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둘러보고 레벨 테스트를 시도해보는 걸 망설이지 마세요. 자, 뭐뭐 하는 것이 언제나 가능합니다. It is always possible. 뭐 하는 게 to join this online course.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둘러보시고 try 하는 거를 망설이지 마세요라고 제가 해놨는데 옛날에 해보니까요. 이걸 어떻게 친구들이 많이 하냐면 지금 답은 이렇게 제가 적어놨어요. Don't hesitate to look around and try the level test 이랬는데 이렇게들 많이 했더라고요. 둘러보세요. 그리고 레벨 테스트 하는 걸 망설이지 마세요. 이렇게도 말해서 틀린 거 아니죠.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뭐예요? 둘러보세요. Look around and don't hesitate. 이렇게 해도 돼요. Don't hesitate to take a level test. Try a level test. 이렇게 해도 똑같은 문장입니다. 어떻게 하셔도 돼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 온라인 과정에 가입하는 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둘러보고 레벨 테스트 try 하는 걸 망설이지 마세요. 시작. It's always possible to join this online course. 뭐? Don't hesitate to look around and try a level test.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우리 온라인 과정은 레벨 테스트도 없습니다. 있으면 좋겠지만. 자, 이제 111쪽 한번 가봅시다. 111쪽 계속하면 8번. 매일 나는 몇 번씩 같은 부분을 반복했는데 그게 꽤나 효과가 있었어. 자, 일단 매일, every day, each day, 이제 every day, daily 하셔도 돼요. Daily. Daily도 날마다라는 뜻이에요. Every day I repeated the same part. 그죠? 반복했다 그 same part를 several times, 몇 번씩 했다 이 말이죠. 근데 그게 and it was pretty effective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several times도 들어가고 every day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부사들이. 이렇게 되니까 문장들이 점점 점점 구체적이 됩니다. 자, 만약에 이거 부사를 전혀 안 쓰면 나는 똑같은 부분을 반복했다, 그건 효과가 있었다, 이거였겠죠. 근데 이거 매일 몇 번 요것만 들어가도 좀 달라 보이죠. 한번 더 가봅시다. 나는 매일 똑같은 부분을 반복했는데 그게 꽤나 효과가 있더라. Every day I repeated the same part several times. 이렇게 갔죠. 그리고 and it was pretty effective 이렇게 됐습니다.
시험 칠 때 그래요. 뭐 시험이나 뭐든 같은 부분을 자꾸 좀 반복하다 보면 점점 점점 그게 이제 내게 되죠. 자, 그리고 9번. 넌 왜 그들이 이번에 널 용서하기로 결정했는지 기억할 필요가 있다. 다음번에는 자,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는데 이유 정상적으로 하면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you need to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need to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실 때는 you should, you have to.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need to의 의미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you need to remember 왜, why, they 결정하다, decide to forgive you 이번엔가? This time 이렇게 되죠. 그죠? 요걸 기억해라. 왜 걔들이 널 용서하기로 했는지 잘 기억해라. 다음번에 next time. 그 점점점인데 다음번에는 그들이 절대 널 용서 안 할 거다. 가볼까요? Next time they will 절대 never forgive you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너는 걔들이 왜 이번에 널 용서하기로 결정했는지 기억할 필요가 있다. 다음번에는 걔들이 절대 널 용서 안 할 거다. 시작. You need to remember why they decide to forgive you this time. Next time they will never forgive you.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10번 가보면 우린 일주일에 한두 번 축구를 하곤 했지만 요즘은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아요. 자, 10번하고 11번에는 밑에 박스 설명으로 한번 가볼까요? 가면 이 한정사 a 있죠. 어떤이라는 의미를 가진 a가 a 다음에 이렇게 시간명사가 이렇게 오면 뭐뭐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a day 하면 하루에 이 말이에요. A day. A day 하면 하루마다, 하루에 몇 번 할 때. 그 a week 하면 일주일에 몇 번, a month 하면 한 달에 몇 번, a year 하면은 1년에 몇 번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 나오는데 박스 한번 볼게요. 1분에 5번 하려면 5 times a minute. 하루에 한 번 하려면 once a day. 1년에 두 번 하려면 2 times a year. 그 다음에 1시간에 100km. 자, 100 km an hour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일주일에 10시간, 10 hours a week 이렇게. 그러니까 요 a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뭐마다. 그래서 우린 일주일에 한두 번 축구를 하곤 했지만 여기까지만 가면 we 하곤 했다. Used 또는 would 쓰겠네요. We used to play soccer. 한두 번, once or twice a week. 이렇게 하면 한 주에 한두 번이 되겠죠. But 요즘은 these days 시간 내기가 쉽지 않아요. It's not easy to find time. 또는 it's not easy to find time these days. 뭐든 좋습니다. 그렇게 가셨나요? 한번 해볼까요? 우린 일주일에 축구를 한두 번 했어요. 근데 요즘은 시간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시간 내다라는 표현을 find time이라고 했어요. 할 시간을 찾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가볼게요. 자, we used to play soccer once or twice a week, but these days it's not easy to find time. 또는 but it's not easy to find time these days. 이렇게. 되겠죠? 그래. 옛날에는 뭐 1년에 적어도 몇 번은 우리 캠핑 가고 했는데 요즘은 엄마 아빠가 너무 바쁘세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죠?
응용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11번도 마찬가지로 a가 들어가는 건데 우린 하루에 50개의 단어를 외워야 했을 뿐만 아니라 온라인 숙제도 해야 했다. 기억나시죠? Not only but also. 그래서 우리는 해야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됐다 이 말이에요. We had to. 근데 not only를 앞에 쓰면 we not only had to memorize가 외우다, 암기하다요. Memorize 50 words a day. 하루에 50개의 단어를 외워야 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 but also, also는 생략할 수 있죠. But 또는 but also 또 뭐뭐 했냐면 아이고, 좀 말이 꼬이네요. 자, 여기서는 이래요. We, 자, 한번 봅시다. 이 had to가 뭐뭐 해야 했다 이렇게 왔죠. 근데 not only를 여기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Not only. 그러면 had to memorize 50 words a week. 그리고 but 또는 but also, also는 생략할 수 있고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이 had to를 다 적어줘도 좋아요. 원래대로 다 쓰면 but이 어쨌든 등위 접속사니까 어떻게 됩니까? We had to 또 뭐 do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we는 필요 없잖아요. 반복되니까. 그러면 but also had to 해도 좋고 또 had만 생략하고 but also to do 해도 좋고 had to를 다 지우고 but also do 해도 좋아요. 뭘 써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서는 제가 답지에는 그냥 had to까지 다 써놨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면 온라인 숙제도 해야 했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는 하루에 50개의 단어를 외워야 했을 뿐만 아니라 온라인 숙제도 해야 했다. We not only had to memorize 50 words a day, but also had to do the online homework. 이렇게 되겠죠. 제가 옛날에 학원에 있을 때 그랬어요. 처음에는 이제 온라인, 그때가 이제 막 온라인이 도입될 때였거든요. 학원 쪽에. 온라인으로 막 회사들이 막 생겨날 때요. 온라인 학원에 이제 온라인 과정을 이렇게 제시하는 학원들이. 그거 없을 때는 그냥 종이 숙제밖에 없었겠죠. 종이 숙제밖에 없었는데 그게 생기고 나니까 막 이게 막 또 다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었어요. 그러면 애들이 또 학원 와서 하거나 집에 가서 또 온라인으로 숙제를 또 해야 돼요. 막 그 상황을 제가 한번 그려본 겁니다. 자, 그렇죠. 학원 다니면 하루에 단어 몇 개 외워야 되고 숙제 뭐 뭐 뭐 해야 되는데 걷다가 온라인 숙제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더 가볼까요? 우리는 하루에 50개의 단어를 외워야 했을 뿐만 아니라 온라인 숙제도 해야 했다. We not only had to memorize 50 words a day, but also had to do the online homework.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12번. 동쪽 하늘은 서서히 밝아오고 있었고 거기에 그는 고요하고 평화롭게 앉아 있었다. 자, 일단 가봅시다. 동쪽 하늘, the eastern sky. <clears throat> 밝아오고 있었고니까 was brightening. 이 bright가 자, 밝은이었죠. 그죠? 아까 brightly 있었잖아요. 밝게. 근데 bright 이런 형용사들에 en 이렇게 붙어서 동사 되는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brighten 하면 밝아지다 또는 밝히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the eastern sky was brightening slowly. And 그리고 거기에 there 그는 앉아 있었다. He was sitting 이렇게 되죠. 또는 he was sitting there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there이 앞에 있으니까 there he was sitting. 어떻게?
고요하고 평화롭게, still and peacefully 또는 quietly and peacefully 다 좋아요. still이 차분히 고요히 이런 뜻이 있어요. still 여전히 할 때 그 still이 부사일 때는 여전히였죠. 근데 형용사일 때 still은 차분하고 조용히 침착하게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봅시다. 동쪽 하늘은 서서히 brightening 하고 있었고 그는 거기에 그는 조용히 그리고 평화롭게 앉아 있었다. 시작. The eastern sky was brightening slowly and there he was sitting still and peacefully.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제가 헤르만 헤세 싯다르타라는 그 소설 있죠. 그거 읽으면서 이 부처님이 깨닫기 전에 그 장면 묘사된 상황이 생각나서 한번 만들어 본 문장이에요. 자, 그리고 13번 가면 넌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느냐? 자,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지 못할까? 이게 궁금해 본 적 있느냐? 그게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고 혹시 왜 그런가라고 생각해 본 적 있느냐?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뭐 해본 적 있느냐니까 have you ever 뭐뭐뭐가 오겠네요. Have you ever wondered? 이렇게 되겠죠. wonder, 궁금해하다. 왜? Why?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so many people 살지 못하는지 can't live 어떻게? happily 이렇게 됩니다. 자, 전혀 어렵지 않죠. 쭉 천천히 가보니까. 그러니까 이 이제 천천히 가는 연습, 손으로 쓰는 연습이 이렇게 충분히 되면 나중에 입으로 하는 것도 충분히 뭐 손으로 쓰는 속도 정도로만 말해도 그게 speaking입니다. 꼭 빨리 말할 필요 없어요. 자, 한번 다시 더 가볼까요? 넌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없는지 생각해 본 적 있느냐? Have you ever 궁금해한 적 있느냐? Wondered why so many people can't live happily. 이 정도 속도로 가도 충분해요. 막 굴려서 빨리 하면 좋아 보이죠? 근데 그 썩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좋은 거 아닙니다. 적절한 속도로 자기가 하는 속도로 하시면 됩니다. 뭐 많잖아요. 뭐 왜 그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직장을 취업을 못 하는지 궁금해 한 적 있느냐? 당연한 현상이지만 왜 아파트 값이 이렇게 비싼지 궁금해 한 적 있느냐? 뭐 이런 것들, 그죠? 왜 한국의 자살률이 세계 1위인지 궁금해 한 적 있느냐? 뭐 이런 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출산율이 왜 이렇게 낮은지 궁금해 한 적 있느냐? 뭐 이런 것들. 자, 되겠죠? 자, 그리고 14번. 이 질문은 아주 단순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확하게 대답하기란 결코 쉽지 않아요. 자, 일단 가봅시다. This question 할 수도 있으니까 may look 어떻게? simple 맞나요? May look very simple. 그러나 however, it's never easy to answer correctly 이렇게 되네요. 안 어렵죠? 그냥 이렇게 얼핏 우리말로 보면 조금 길어 보이긴 하지만 어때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손으로 쓰는 거니까 이렇게 익혀 나가시기 바래요. 자, 지금 여기서 한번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에 지금 but을 안 쓰고 제가 however라는 거 썼죠. 요 however 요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연결부사라 그래요. 그러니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데 이게 접속사가 아니고 연결해 주는 부사들이 있습니다. 또는 접속부사라고도 부르고 연결부사라고도 불러요. 이런 부사들은 제가 이 부사 마지막 페이지에 연결부사 한번 한 페이지로 살짝 몇 가지 정리해 놨으니까 그때 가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끊고 또 뒤에 두 개 봅시다. 숙제해서 만납시다. 응용 문장 좀 제발 만들어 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